나아가 구원받은 자녀로 또 살아가는 그 은혜가 부어지고 또 회복해 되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말씀을 또 이 시간 나눌 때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또 서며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요즘 날씨가 참 많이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름처럼 이렇게 속옷만 입고 자는데 아침에 추워가지고 <laughs> 네, 결이 이불 이렇게 뺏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덮어본 기억이 나는데요. 어쨌든 정말 이제 여름이 가고 네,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은 데살로니가후서 네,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죠?
네.
네, 우리 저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를 살펴보면서 우리 각자 개인과 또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 최근에 그 한 선교단체에서 예배 세미나를 이렇게 주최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예배 세미나를 이제 온라인 강의를 하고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 때 이제 동역자들과 함께 모여서 이제 예배에 대해서 네, 강의를 듣고, 또 지난주 토요일에는 세종에 갔다 왔습니다. 세종에서 오프라인으로 예배 세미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컬 연습도 하고 이렇게 성악 전공하신 분이 나오셔가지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될지도 알려주시고, 또 이렇게 건반을 어떻게, 기도의 반주를 어떻게 할지도 나눠주시고, 그런 예배와 관련된 좀 이렇게 세미나를 이렇게 참석하고 또 개인적으로 예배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하는 시간들을 최근에 가지고 있는데, 어, 그때 이제 예배 세미나를 제가 참석하고 또 강의를 들으면서 제 안에 또 그 이제 이번 예배 세미나 때 도전 주셨던 것이, 우리가 예배라는 것을 왜 드리냐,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했었습니다. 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리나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생각해 보면 우리는 이제 그 구약의 제사를 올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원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구약의 제사를 우리가 좀 떠올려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은 이제 구약의 제사처럼 예배를 드리질 않잖아요. 양을 이렇게 우리가 진짜 이렇게 정결한 양을 잡아와서 제물로 바치지 않, 않죠. 네, 지금 우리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네, 그분의 그 십자가의 공의를 우리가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네, 나아가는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다면, 아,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셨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내, 나의 죄가 사해졌구나.
아멘.
내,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내가 죄사함을 받았구나.
아멘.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아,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그 믿음이 부어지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의 어, 목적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그 세미나 때 그렇게 좀 얘기하셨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들, 주일날에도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또 수요일에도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예배, 직장에서 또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 그 예배를 통해서 정말 죄사함의 은혜가 있으신가요? 네, 그것이 사실 없으면 물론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뭐 교제를 하기도 하고, 네, 또 다른 어떤 유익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예배를 통해서 이 죄사함의 은혜, 주님께서 나를 죄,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구나라는 이 은혜가 없다면 우리가 좀 다시 한 번 더 돌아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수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번 함께 모였는데, 어, 이 예배에 나오신 분들, 네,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이 사실 생각을 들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말고 정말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셨구나, 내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살아가고 있구나를 네, 믿으시고 네, 그 구원의 은혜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또 우리가 또 각자 자리 또 예배를 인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늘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네, 섬기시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어, 읽었습니다. 네, 저희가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읽었는데, 어, 제가 새한글 성경 번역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누구든지 제멋대로 살면서 우리한테서 전해받은 전통에 따르지 않은 형제자매한테서는 거리를 두십시오. 여러분 스스로 우리를 어떻게 그대로 따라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시니까요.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있을 때에 제멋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무한테서도 공짜로 빵을 얻어먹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힘들고 어렵게 밤낮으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한테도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요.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들을 여러분에게 본보기로 보여주어 여러분이 우리를 그대로 따라 하도록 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네, 사도 바울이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어, 교회 그 지역에 있는 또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어, 자신은 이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공짜로 빵을 얻어먹지 않았다. 예, 나는 어, 값없이 어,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았다. 예, 나는 어렵고 힘들지만 밤낮 일을 했습니다. 뭐 이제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어, 우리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 자, 또 우리의 어, 이렇게 우리가 보여주는 이런 본, 본보기를 따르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저희가 전체를 다 읽어보진 않았지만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두 가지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사도 바울이 어, 얘기를 합니다. 어, 어떤 행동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좀 우리가 좀 이 시간 같이 나누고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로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심히 자랑하노라. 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이 현재 어떤 상황에 있다고 일 장 사 절의 말씀에 나오나요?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다.
박해와
네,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다. 네, 사도 바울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네, 또 이방인의 사도로 살아가면서 누구보다도 박해와 환난 가운데 살았던, 네, 사도였습니다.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겪고 있는 이 박해와 환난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네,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어, 자리에 있는 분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일 장 말씀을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권면하냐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칠 절 이후를 보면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 마-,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네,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믿는 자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멘.
네, 어, 정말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이 말씀을 들, 이 말씀을 이렇게 들었을 때 어, 얼마나 이렇게 위로가 되었을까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심판하시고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네, 이 말씀이 참 그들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었을 것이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그러신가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와, 정말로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믿지 않는 자들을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위로가 되시는지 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또 한번 생각했던 것은 내가 지금 현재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는가 네, 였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박해를 받고 있고 환난 가운데 있는가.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교회가 넘쳐납니다. 네, 그리고 예배도 넘쳐납니다. 어, 또 먹을 것도 넘쳐납니다. 네, 그래서 사실 모든 것이 넘쳐나는 시대에 어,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모든 것이 넘쳐나면 이렇게 박해라는 것이 또 환난이라는 것이 나와는 좀 동떨어져 있는 것만 네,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실 이렇게 선교지를 나가서 보면 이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박해받는 자들의 삶을 정말 간접적으로 우리가 좀 느낄 수 있는 것 네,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팔레스타인에 있을 때 저보다는 이렇게 무슬림에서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 네, 친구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를 통해서 아, 이렇게 이슬람 국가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저렇게 어려움이 있는 거구나, 좀 이런 것들을 좀 간접적으로 체험하기도 하고, 또 제가 팔레스타인에 있을 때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길거리에 이제 어떤 친구가 저랑 이제 사진을 찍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같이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그 저랑 같이 찍은 사진을 이제 자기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한국에서 복음을 전도하러 왔다. 이렇게 페이스북에 그 친구가 의도적으로 올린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진이 터키에 있는 친구, 터키에까지 퍼졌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한동안 정말 박해를 잘 못 나가고, 와, 이렇게 팔레스타인 친구들이 길을 가다가 제 얼굴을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봤으니까 저를 막 해코지하면 어떻게 하나, 좀 이제 그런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적도 있었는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한국 땅에 살면서 사실은 이렇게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사실 박해와 환난을 당한다라는 것이 어 사실 좀 쉽지 않다라는 좀 생각이 어, 듭니다. 어 근데 이제 제 안에 이제 좀 어떤 박해와 환난이 있나 그래도 한번 좀 이렇게 좀 찾아봤더니 <laughs> 어 음, 사실 제가 이제 어, 예수님을 믿고 또 때로는 이제 또 사역자로서 이렇게 사, 삶을 살아가지만 참 이렇게 제가 그러지 못한 삶을 살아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참 제 마음이 이렇게 가난해지고 참 이렇게 심령이 이렇게 참 많이 무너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그럴 때마다 어, 정말 말씀 가운데 나아가고 예, 예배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어, 그러지 아, 않는 저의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떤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는 좋은 글귀들, 예, 그런 인문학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 또 좋은 음악들, 예, 또 좋은 어떤 음식들을 통해서 아, 위로받고, 아, 내가 이 주님 안에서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위로받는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것들로 위로받으면 안 되는데, 내가 정말 이 갈급한 마음이 생겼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내가 깨닫게 되었을 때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아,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이 정도 수준이 제 삶에 있는 좀 환난의 수준이 아닌가, 사실 좀 부끄럽지만 좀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봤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실 살아가면서 어, 그 주님보다 우선되지 않는, 세상의 것들이 주님보다 우선되지 않으려면 정말 깨어 있어야 된다는 좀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박해와 환난, 또 십자가와 제자의 도는 정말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고, 예, 그냥 세상에서 주, 주는 그 위로와 어, 격려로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 속에도 정말 깨어서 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 예수님이 정말 나에게 큰 위로가 되어지고, 네, 내가 정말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정말 기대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한 주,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어, 또 도전하고 어, 권면하는 두 번째 상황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네, 것입니다. 어, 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네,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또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이렇게 어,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어, 이때, 이때 당시에 바울의 서신을 빙자해서 네, 거짓 서신들과 또 잘못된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잘못된 종말론을 전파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또 알고 있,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데살로니가후서를 전체 다 읽지 않았지만 이제 말씀을 보면 이제 그러한 것들을 어, 저희가 알 수 있게 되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종말의 날이 오기 전에 일어나야 될 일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네, 이 장 이 절 이후의 말씀들에 대해서 이렇게 쭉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아직 종말이 오지 않았으니까 미혹되지 말고 깨어서 분별하라 라고 이렇게 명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다미선교회 아시나요? 다미선교회. 다미선교회가 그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그때 다들 기억하세요? 저는 그때 이제 일곱 살이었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안 나는데, 제가 부산에서 이제 그 인터폴 선교단체 간사로 있을 때 그 저희 부산 지부랑 협력하는 목사님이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개척을 하셨는데, 그 건물이 예전에 다미선교회가 사용했던 건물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보고 한번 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갔더니 이제 건물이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정말 그 부산 도심지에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산속, 정말 깊은 곳에 산속에 정말 이렇게 있는 느낌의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짐들이 다 가지런하게 정리되어 있는, 어쨌든 건물이 굉장히 으스스하고 좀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그 다미 선교회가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라는 의미의 다미 선교회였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 날 휴거 소동을 일으켰다고 네, 하더라고요. 혹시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도 그날 휴거할 것이라고 <laughs> 네, 네, 그러셨던 분들 안 계시죠? 네. 네, 어쨌든 이제 그런, 어, 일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잘못된 종말론에 빠져서 이렇게 많은 혼란이 저희 또 사실 또 우리 한국 교회에도 있었고, 또 이 데살로니가 그, 그 지역에도, 예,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썼던 이때 당시에도 잘못된 종말론에 빠졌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환난과 박해가 있다 보니까, 또 이런 여러 가지 잘못된 종말론에 빠져 있다 보니까 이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생겨버리고, 예, 어, 이제 그런 상황들 가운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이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통해서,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도 지금 이제 종말론적인 우리는 이 그 세계관을 가지고 저희가 살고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러한, 어, 세계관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주님 오실 날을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저희가 붙잡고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이 증거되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이 종말론의 조건을 가지고 저희가 열심히 복음을, 어, 전하고 있는데, 어, 네, 저희가 정말 선교하는 방법은 다 다르지만, 네, 정말로 이곳에 모인 모든 분들이, 어, 정말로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정말로 준비하며 또 예배하는 그러한 자들로 한 분 한 분 세워졌으면 정말, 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정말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어, 주님을 정말 사랑하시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어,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고 어, 좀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당시 가지고 있던 어, 여러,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어, 해결하고 정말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를 어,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었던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 어, 우리를 본받은 자가 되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 아내와 이 데살로니가후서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는데, 야, 어떻게 나를 본받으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얼마나 이렇게 그 말씀에 바로 서 있고 이렇게 자신감 있으면 정말 그렇게 얘기했을까라는 좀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음, 교제하는 영혼들이 있지만 그 친구들에게 야, 나를 본받아서 이렇게 너가 생활, 생활했으면 좋겠어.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저는 이렇게 쉽지 <laughs> 않은 것 같은데 정말 사도 바울은 어떻게 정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 좀 생각이 들면서 이제 데살로니가후서를 더 이 말씀을 정말 살펴보는데 어, 그 이 장 십오 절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어, 그 사도 바울이 다시 한 번 더 이제 어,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어, 받은 전통을 지키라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전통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이 장 십오 절 말씀 앞뒤 문맥상에서 이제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지혜, 자신의 생각을 지키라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고 어, 십삼 절 말씀에 나오는 성령을 통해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미-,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궁극적으로 자신들이 말하는 본, 네, 자신들이 말하는 이 전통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지키라는 것으로 우리가 좀 이해하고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셨던 그 전통, 그 말씀을 지키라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자신들이 말하는 본, 네, 자신들이 말하는 어, 전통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도 바울이 이 교회와 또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어, 진리를 믿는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어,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개인과 또 교회, 어, 우리 가정에 사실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 문제들이 있으시죠? 네, 그 저희 가정에도 많은 어, 많은 문제들이 있죠. 아, 그렇다고 막 네, 되게 어렵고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저희가 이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제 사실 예, 네, 사실 많은 문제들이 있죠. 저희 결이가 지금도 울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저희 결이를 이제 어린이집에서 이제 하원시키면서 이게 이제 요즘에 저희 결이가 이렇게 얼굴에 상처가 많이 생기는데 이게 왜 그런지 봤더니 결이가 다른 친구들의 물건을 이렇게 막 뺐나 봐요. 이렇게. 네. 다른 친구들의 물건인데 이제 자기 물건처럼 이렇게 막 뺏고 막 약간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래서 제가 안 봤는데, 아, 우리 결이가 이렇게, 이렇게 좀 크면서 좀 이런 부분들이 좀 변해야 될 텐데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아기가 되면 어떡할까, 사실 좀 이런 걱정도 되고, 어쨌든 저 또 우리 또 우리 한 분 한 분의 또 개인의 삶에 또 여러 가지 또 문제들이 있으실 텐데, 또 특별히 어, 죽음과 이 죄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늘 있지 않습니까? 네. 늘 이 죄의 문제 가운데, 그 사단의 정죄함 가운데 우리가 어, 늘 이렇게 넘어질 것 같은 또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좀 살아가지만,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네, 우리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가운데 있는, 어, 있는 줄 알고 우리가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날마다 예배 가운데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죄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네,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 평안함이 넘치시기를 정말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박해와 환난, 또 그리고 잘못된 종, 종말론의 문제들이 어, 지금도 우리 개인과 또 교회 공동체의 문제가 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럴 때마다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으로, 또 세상의 지혜로, 또 나의 지식으로 다른 사람의 어떤 조언을 통해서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돌아와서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안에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네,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죄사함의 능력을 어, 경험하고 네, 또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어, 제가 기도하고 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통해서 어, 또 이때 당시에도 또 우리 삶에도 일어날 수 있는 이 박해와 환난, 또 종말론, 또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 우리 삶 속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과 죄의 문제 앞에서 주님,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붙잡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으로 돌아와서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 자유함을 얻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 축복하며 또 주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그 구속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한 분 한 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